성소 안의 등대. 성막은 지성소와 성소로 구성되어 있고 지성소는 성막의 3분의 1이고 나머지 3분의 2가 성소입니다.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가 들어있으며 성소 안에는 세 가지 기구가 있습니다. 성소의 문을 통과하면 오른쪽으로 떡상, 정면으로 분향단, 왼쪽으로 순금 등대가 있습니다. 성소의 문은 동편으로 열려있기 때문에 북쪽으로 떡상, 서쪽으로 분향단, 남쪽으로 순금 등대가 있는 것입니다. 성소에는 창문이 없습니다. 빛이 완전히 차단되어 햇빛, 달빛, 별빛과 같은 외부의 빛이 전혀 들어올 수 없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금 등대의 빛 이외에는 내부를 밝혀줄 빛이 없습니다. 순금 등대의 빛이 성소 내부를 밝게 비춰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성소는 빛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정금으로 만들어진 등대는 밑판에 붙어있는 하나의 줄기로부터 6개의 가지로 갈라진 형상으로 가운데 줄기를 중심으로 하여 양옆으로 3개씩의 가지가 뻗어 있어 총 7개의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실 때 처음으로 빛을 창조하셨고 언제나 자신을 이스라엘의 빛으로 나타내셨습니다. 신약에서도 빛 가운데로 행하는 것은 곧 진리를 행하는 것이라든가 예수님은 참 빛이라는 말씀 속에 이 상징이 계속됩니다. 등대의 기름은 감람유로 그 이유는 스가랴 4장 2, 3절에서 등대 좌우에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상징하는 두 감람나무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본문의 등대가 계시록에서는 촛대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이것도 우리는 등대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등대를 뜻하는 히브리어 메노라트 역시 기름을 사용해 켜는 등대의 의미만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매일 저녁에 불을 켜서 다음날 대제사장이 등불을 정리할 때까지 꺼지지 않고 피워질 수 있도록 그 크기 역시 지나치게 작지도 크지도 않고 그 양에 알맞게 제작되었습니다. 순금 등대의 재료와 구조는 어떠한가? 등대는 빛이지만 빛의 원천은 생명입니다. 생명의 꽃이 빛입니다. 그 생명에 근거하여 그 생명을 정복하고 그 생명만큼 빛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라고 꽃이 필 때 빛이 비칩니다. 우리는 자라지만 빛은 꽃을 피웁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교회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 등대는 정금으로 쳐서 만들었습니다. 한 달란트 정도의 순금으로 쳐서 아름답게 균형 잡힌 형태로 정교히 꾸며 받침과 줄기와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금형을 부어서 만들지 않고 쳐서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금형을 통하여 우상을 만들거나 인간의 지혜에 의하여 고안된 것처럼 쉽고 빠르게 만들지를 아니하였습니다. 즉, 그 백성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구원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고난의 시련과 연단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고난을 자청하시고 영광을 그 보상으로 받으신 그리스도와 비유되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많은 교훈을 줍니다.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 세상에서 많은 환난과 핍박을 견뎌야 하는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성령의 모형인 물두멍과 같이 등대도 그 크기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두 기구가 교회와 성령에 관한 큰 비밀을 간직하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즉, 그리스도의 몸은 혼탁한 몸으로 마음으로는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즉, 세 가지의 위대한 결합이 있는데 이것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사이의 결합과 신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형태를 입었다는 사실, 그리고 성도와 그리스도의 연합입니다. 수직으로 된 가운데 줄기를 등대라고 부릅니다. 이 등대는 그리스도를 상징하며 양쪽에 늘어선 가지는 그의 백성들을 가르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성도들의 중심에 위치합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모든 일에 깊이 관여하시고 계십니다. 가지된 성도들은 성령을 통하여 줄기 되신 예수님과 같은 품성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하여 가지된 우리는 줄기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하여 부단히도 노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지는 줄기를 떠나서는 지탱될 수도 생명을 유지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한편 줄기에 속한 가지들은 줄기가 가지고 있는 특권은 똑같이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을 하며 그리스도가 있는 곳에 함께 거할 것을 가르쳐 줍니다. 순금으로 쳐서 정성을 다하여 만든 등대는 가운데를 장식하고 있는 둥근 손잡이나 잔, 꽃 등 아름다운 모습들이 현란할 정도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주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으로 그의 가지된 우리들은 그의 영향을 받아서 성화되어진 모습을 간직해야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 안에 역사하셨던 동일한 영이 우리 안에서도 역사하여 예수님과 같은 형상으로 우리를 변화시켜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등대의 불빛이 캄캄한 성소를 환히 비추었듯이 밝은 빛을 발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해야 합니다. 또한 등대의 순금처럼 순도를 유지한 믿음을 간직해야 합니다.
순금 등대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밑판과 줄기와 6가지입니다. 순금 등대에 사용되는 금의 양은 한 달란트입니다. 또한 금을 때리고 쳐서 만듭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신성을 지니신 그리스도가 매를 맞으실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고난만을 예표하는 것은 아닙니다. 순금 등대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표하기도 합니다. 성령께서는 스스로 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성령은 우리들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은 생명이 밝게 빛을 발하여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심을 나타나게 해 주십니다. 또한 등대 외에 불집게와 심지가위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볼품도 없고 작은 것이지만 반드시 필요한 기구, 즉 등잔의 불이 항상 밝은 빛을 유지하도록 정리하는 도구였습니다. 우리의 약점을 우리 주 대제사장께서는 항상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어둡고 침침한 부분을 순금으로 된 집게와 가위로 고통을 주시기보다 유익을 주시기 위하여 잘못된 부분을 잘라주심으로 더욱 밝은 빛을 발하여 아버지 원대로 되어 모든 어둠을 밝힐 수 있도록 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힘쓰는 성도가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